10번 문제. 그림과 같이 두 함수 ax제곱 더하기 2와 두 배의 절대값 x 그래프가 두 점 A, B에서 접한다. 지금 모양을 봤을 때는 지금 2차 함수도 그렇고 이 절대값이 있는 함수도 y축 대칭인 그래프가 나오죠. 그랬을 때 뭐 접한다 했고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었는데 접하는 점을 찾아가지고 0부터 여기까지 적분을 차를 적분해서 두 배를 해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이쪽 1사분면 보는 것이 조금 편할 것 같은데 1사분면에서 x가 0보다 크면은 여기가 y는 2x가 되죠. 그래서 둘이 접하니까 ax제곱 더하기 2는 2x라는 이제 방정식을 풀었을 때 중근을 가져야 되고 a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2는 0에서 판별식이 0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판별식 4분의 d로 쓰겠습니다. b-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니까 a는 2분의 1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분의 1 x제곱 이렇게 보면 되고, 그러면 a가 2분의 1이니까 여기에서도 구체적으로 x좌표를 찾을 수 있죠. 중근, 근이 어디냐. 그럼 2분의 1인 상태니까 2 곱해서 x제곱 빼기 4x 더하기 4는 0이고 x 빼기 2의 제곱은 0. 그래서 여기 교점의 좌표는 2가 되고 2 넣어보면 2,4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이쪽 절반의 넓이는 여기 2차 함수가 위에 있어요. 2차 함수에서 직선을 빼서 적분을 0부터 2까지 하면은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 계산을 이제 오른쪽에다가 써보면 0부터 2까지 적분입니다. 2차 함수 2분의 1 x제곱 더하기 2에다가 직선 2x를 빼서 적분을 하면 요 절반의 넓이가 나온다. 그래서 여기다가 두 배를 해서 우리가 답을 얻을 수가 있겠죠. 2를 바로 곱해서 하겠습니다. 0부터 2까지 x제곱 빼기 4x 더하기 4를 적분하는 거고 3분의 x 세제곱 빼기 2x제곱 더하기 4x에 0부터 2까지 2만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은 여기로 가서 3분의 8, 또 2 넣으면 빼기 8 더하기 8 해서 여긴 지워지고 3분의 8이 답입니다. 11번 문제. 흰 공 2개, 빨간 공 2개, 검은 공 4개를 일렬로 나열할 때 흰 공은 서로 이웃하지 않게 나열하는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이웃하지 않게 했을 때는 이웃해도 되는 공을 빨간 공 2개랑 검은 공 4개를 먼저 나열해 놓고 생각하는 것이 편합니다. 그래서 빨간 공 2개, 검은 공 4개, 6개를 나열합니다. 한 줄로 나열한다. 그런데 빨간 공 둘, 검은 공 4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죠. 이만큼 경우가 생겨요. 그럼 이게 15가지 경우가 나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의 빨간 공과 검은 공이 나열되는 경우 15가지가 있어요. 근데 흰 공은 이웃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 사이사이에 지금 6개 나왔으니까 양끝까지 포함해서 7개의 자리 중에 두 자리를 골라서 흰 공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두 자리를 고르는 방법은 7C2가 되죠. 그래서 21가지 방법이 있고 여기다가 서로 이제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15, 21을 곱해주면 15하고 30이 돼서 315가지 방법이 나온다. 12번 두 함수 fx와 gx 그 둘의 곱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b 빼기 a의 값을 구해라. 이게 연속이라고 하면 우선은 근데 gx가 3차 함수, 다항함수니까 gx는 항상 연속입니다. 그런데 fx는 보니까 1을 기준으로 해서 작을 때 클 때 함수가 바뀌죠. 그래서 이게 지금 연속이 안 될 것 같은 위치는 x가 1인 위치예요. 그래서 거기서만 이 곱이 연속이 되도록 해주면 이 함수는 항상 연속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가 1 플러스로 갈 때의 fx, gx의 극한과 x가 1 마이너스로 갈 때 fx, gx의 극한 찾아서 같도록 우선 만들어줘야 되죠. 연속이 되려면 극한값이 1에서 존재하고 그것이 함수값과도 같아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적용해야 하니까. 그래서 x가 1 플러스로 가면은 fx 같은 경우는 여기에 그냥 1을 넣으면 되죠. 그래서 3분의 1, gx도 1 넣어주면 2 더하기 a 더하기 b까지 일단 표현이 되고, 그 다음에 x가 1 마이너스로 갈 때 fx, gx 구해보면은 1 마이너스로 갈 때는 지금 뭐 무턱대고 넣을 수가 없죠. 분모가 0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양을 그대로 써주면은 fx는 x 빼기 1이고 gx는 2x 세제곱 ax 더하기 b인데 이게 지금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존재해서 얘랑도 같아진다는 얘기예요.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건 지금 상태 분모가 0이 되기 때문에 분자도 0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죠. 그래서 그 x 빼기 1이라는 인수가 분자에 나오면서 같이 약분되고 어떤 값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분자에 x 빼기 1이 인수로 있어야 되니까 1 넣으면 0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1 넣어봅니다. 그럼 2 더하기 a 더하기 b는 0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그러면 일단 풀이하기 전에 여기가 0이라는 거지. 좀 전에 했던 1 플러스로의 극한 요게 0이 나와야 되고, 이것도 결국은 어쩌고 저쩌고 해서 0이 나와야 될 겁니다. 자, 우선은 요걸 조금 더 풀어보면, 그럼 여기에서 이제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라고 쓸 수가 있고, 여기다가 다시 넣어줍니다. 그러면 2x 세제곱 ax b 대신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를 쓰고, 얘가 지금 x 빼기 1을 인수로 가져야 되는데 지금 1 넣어보면 0이 나오죠. 지금 3차식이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하려면 조립제법을 이용해야 돼요. 계수를 차례로 3차항, 2차항 없죠. 1차항, 그리고 상수항 해서 1 넣으면 0이니까 1 해서 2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0이 되고, 그래서 여기 분자 부분이 x 빼기 1 하고 요거 차례대로 2x제곱 2xa 플러스 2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1 마이너스로의 극한을 다시 요 모양 맞춰서 써보면 x가 1 마이너스로 간다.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약분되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1을 넣으면 되겠지. 1 넣으면 2, 2, a 2니까 a 더하기 6이 됩니다. 요 값이 1 플러스로의 극한과 같아야 된다고. 0이죠. 0이니까 이게 0이 돼야 돼요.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6이고 a가 마이너스 6이라면 여기 관계에서 b는 4가 됩니다. 그래서 ab 값을 다 구했고 b 빼기 a는 10입니다. 13번 문제. 공비가 1보다 큰 등비수열 AN이 가나를 만족시킨다. A9, 9항의 값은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일반항 모양으로 3항은 AR 제곱이고 5항은 AR 4제곱, 7항은 AR 6제곱, 6제곱 해서 125다. 좌변이 A 세제곱, R 12제곱인데 125는 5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좌변이 AR 4제곱의 세제곱 이렇게 정리되니까 AR 4제곱이 바로 5다 라고 우선 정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나도 또 일반항 형태로 해서 정리를 해보면 AR 5제곱분의 넷째 항은 AR 세제곱, 여덟째 항은 AR 7제곱 해서 6분의 13인데 여기서 일단 약분이 되죠. A 다 나누고 R 세제곱으로 또 나눠주면 R 제곱분의 1 더하기 R 4제곱이 6분의 13이다 되니까 이 부분을 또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곱하면 6R 4제곱 이렇게 곱해서 넘어와서 마이너스 13R 제곱 그리고 더하기 6은 0. 인수분해가 2, 3, 3, 2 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했을 때 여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9에서 나오죠. 그래서 2R 빼기 3 하고 3R 빼기 2는 0인데 문제 시작하면서 그 공비가 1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R이 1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니까 R은 2분의 3이겠죠. R은 2분의, 아니 지금 R이 아니죠. 여기 지금 4차 2차니까 여기 r제곱으로 써야 되는 거지. R제곱. R제곱이 지금 r이 1보다 크니까 r제곱도 1보다 커야 돼요. r제곱은 3분의 2 아니고 2분의 3이 됩니다. 여기서 a도 찾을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뭐 a를 찾아도 되지만 이 상태로 바로 해결이 되는 상태입니다. 문제에서 묻는 게 A9, 9항이니까 AR의 8제곱을 찾으면 되고, AR의 8제곱은 앞에서 지금 이미 AR 4제곱이 5라는 걸 아니까 AR 4제곱에 R 4제곱을 곱하면 돼요. 그래서 요게 지금 5고 R 4제곱은 여기 제곱이니까 4분의 9가 돼서 4분의 5, 9, 45. 답은 4분의 45가 되겠습니다. 14번 문제. 로그 3의 절대값 2x의 그래프와 로그 3의 x 플러스 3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림과 같이 만나고 있다. 만나는 점 A, B라고 하고, 또 직선 AB와 수직인 직선이 A를 지나면서 직선 AB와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할 때, 그래서 AB를 잇고 이 직선과 A를 지나면서 수직인 직선 이렇게 지나가면서 Y축과 만날 겁니다. 여기를 C라고 하고 요거 넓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이 C를 찾기 위해서는 AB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또 뭐 두 점 사이 거리 계산도 필요하죠. 그래서 AB부터 조금 하나씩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절대값 되어 있는데 x가 0보다 큰 범위 오른쪽은 y는 로그 3의 2x 될 거고, 요 왼쪽은 x가 0보다 작은 범위에서 y는 로그 3의 마이너스 2x, x가 0보다 작으니까 진수는 양수고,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a부터 찾아보면 요 함수랑 요게 만나는 되니까 같다라고 두면 진수끼리 같다 해서 마이너스 2x랑 x 더하기 3이 같다 해서 풀어보면 x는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래서 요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로그 3의 2라고 쓸 수가 있고, B도 같은 방법으로 요 둘이 이제 연립 방식으로 같다고 두면 x 더하기 3은 2x, 그래서 x좌표가 3이 되죠. 그래서 B의 좌표는 3, 로그 3의 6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선 AB와 수직이 이렇게 가니까 직선 AB 기울기 찾아야겠죠. 기울기 두 점의 좌표가 여기 있으니까 3 빼기 마이너스 1, 4분의 로그 3의 6 빼기 로그 3의 2 하면은 로그 3의 6 나누기 2가 돼서 1이 됩니다. 로그 3의 3이 되니까 1이 돼요. 따라서 여기 AB의 수직인 직선 기울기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점 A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으로 표현해보면 마이너스 4 x 하고 마이너스 1, 로그 3의 2를 지나니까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더하기 로그 3의 2, 요렇게 직선 AC의 방정식을 표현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y절편을 C라고 했으니까 C의 좌표는 여기다 바로 쓰겠습니다. 0, 여기 0 넣으면은 마이너스 4 플러스 로그 3의 2로 C의 좌표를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세 점의 좌표가 다 나왔고 이 둘이 또 수직이기 때문에 AB 길이와 AC 길이를 찾아가지고 두 점 사이 거리로 구해서 넓이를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B 선분 AB의 길이는 x 좌표 뺀 거 제곱 3 빼기 마이너스 1에서 루트 안에서 4의 제곱, 그리고 y 좌표를 빼면은 아까도 했지만 1이 되죠. 제곱해서 1. 그러니까 AB의 길이는 루트 17이 되고, 그 다음에 AC의 길이는 역시 여기 0 빼기 1의 제곱, 0 빼기 마이너스 1의 제곱에서 1, y 좌표를 여기서 이걸 빼주면은 마이너스 4가 남지. 그걸 제곱해서 16. 그래서 루트 17, 여기도 루트 17이 됩니다. 루트 17, 루트 17. 그래서 결과적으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루트 17 곱하기 루트 17이 돼서 2분의 17로 넓이가 나오게 됩니다.